생존 창업 시청자 여러분, 주말 잘 보내고 계시는지요? 예, 저 저녁을 좀 먹으려고요. 사무실에 일하러 왔다가 이 주먹밥을 먹으면서 예, 좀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아, 이 주먹밥. 사실 이렇게 그 주먹밥인데, 야, 이게 광주를 대표하는 이 주먹밥이 음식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이 광주하면 음식으로도 유명한 곳인데요. 이 과거에는 광주 오미라고 해가지고 다섯 가지 대표 음식을 어, 지역을 상징하는 음식으로 만들었었는데, 최근에는 이 주먹밥까지 포함을 해가지고 일곱 개의 음식이 광주를 대표하는 음식으로 선정됐다는데요. 먹으면서 그런 이야기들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광주 또 전라도 하면 대표적으로 생각나는 게, 아, 음식이 맛있구나. 이 식당 어느 곳이라도 문 열고 가면 와, 이거 이게 맛있어, 이렇게 반찬 가짓수도 많이 나오고 푸짐한 밥상, 인심이 느껴지는 곳이 광주라고 많이들 이야기를 합니다. 이 출장 오신 분들이 광주 한번 오시면 식당에서 나온 음식들 보면 와, 감동을 많이 하시는데요. 어, 실제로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음식에 대한 이 수준이라든가 이 솜씨들이 조금 많이 높은 곳이 좀 광주인 것 같습니다. 이 자연스럽게 그 경쟁에서 이기지 못하면 어, 소비자의 이 선택, 손님들의 외면을 받아서 이 사양되기 마련이니까 이 스스로 좀 경쟁력이 높아져서 음식에 대한 퀄리티라든가 이 자존심이 높은 고장이 광주인 것 같습니다. 프랜차이즈 매장들도 광주에서 고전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식점 같은 경우 가장 늦게 자리가 좀 잡히는 그런 곳 같은데요. 광주를 대표하는 음식들 일단 다섯 가지를 손에 꼽아 보자면 오리탕을 꼽아 볼 수 있습니다. 오리탕. 오리탕은 예전에 광주역 부근에 오리탕 식당들이 되게 많이 모여 있었거든요. 걸쭉한 국물, 들깨가루 이렇게 뿌려서 걸쭉하게 먹는 이 오리탕. 이 오리탕이 광주를 대표하는 음식 어, 첫 번째 있는 것 같은데요. 어, 들깨가루가 듬뿍 들어가고 고소한 국물을 이 사실 그 맛으로 먹는, 들깨가루 맛으로 이렇게 버, 먹는 맛인데, 어, 이 많은 분들이 광주 오면 오리탕, 광주 시민들도 오리탕 하면 한 번씩 이렇게 가셔서 드시는 곳들, 음식탕, 음, 음식, 이 오리탕입니다. 이 두 번째는 이 그 송정리 역에 보면 이 광산구, 이 광산구청 뒤쪽으로 해서 이 떡갈비 거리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떡갈비, 이 돼지고기를 잘게 잘게 썰어가지고 여기를 석쇠, 예, 구워가지고 이렇게 딱 만듭니다. 이 떡 모양으로 만들어서 어, 이게 뭐라고 하죠? 이 달콤하면서도 그 미, 이렇게 그 기름진 그 미면 그 기름기가 이렇게 살짝 흐르는 그런 맛인데, 어, 이게 지금 광산에, 광산구에서 유명한 이 떡갈비를 두 번째 매장. 저는 이제 닭갈비 매장을 운영했었는데 닭갈비에서 떡갈비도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떡갈비 맛있습니다. 광주 오시면 한 번씩 드셔보셔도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광주 또 대표 음식이 이제 한식입니다. 한정식, 한식인데 반찬 가지수만 삼십 개 정도 나옵니다. 삼십 가지. 이, 이중으로 막 나올 때도 있어요. 놀 데가 없어요. 먹다 보면 손가락이 안 간 데도 많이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푸짐하고 넉넉하게 나오는 게 이제 광주 이 한정식인데, 보면 비주얼도 좋아요. 뭐 사진 찍고 먹고 뜯고 마시고 즐기고 그런 맛이 있습니다. 어느 한정식 가도 거의 다 표준화가 돼 있어가지고 일 인당 한 이만 오천 원, 삼만 원 정도 이렇게 하거든요. 한 상에 한 십이만 원 정도 하는데 보시면 감동을 받고 간다. 외국 손님들도 많이 오는 아, 그런 음식점입니다. 그리고 야구 선수 이종범 선수가 되게 많이 좋아했다고 하는데요. 육전이 있습니다. 육전. 소고기 육전 이렇게 절어가지고 파절임해서 이렇게 먹는데 바로바로 구워 먹는, 또 계란물이 살짝 들어간 육전 최고입니다. 먹어보면 입에서 살살 녹는 그 맛을 느낄 것 같습니다. 저도 좋아하는데요. 이 소고기 육전은 비싸서 자주는 먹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무등산 가시면 이 보리밥으로 유명합니다. 무등산 보리밥. 무등산 가는 이 산 아래에 이 보리밥집이 촘촘히 모여 있는데요. 오천 원, 육천 원, 칠천 원. 사실 오천 원대부터 갔었는데 지금 조금 오른 것 같습니다. 한정식까지 나옵니다. 보리밥인데 비빔밥에 반찬 가짓수가 나오고, 아, 그 산에 아래서 먹는 그 맛이 기가 막힙니다. 싸고 푸짐하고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 무등산 보리밥 강추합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가 광주를 대표하는 다섯 가지 음식이었거든요. 근데 여기 최근 들어서는 두 가지가 더 늘어났습니다. 자, 이 상추튀김이라고 있습니다. 상추튀김. 아, 외지인들은 이 광주 상추튀김이 뭐야? 상추를 튀겨서, 어, 만든 음식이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자, 이 튀김을 바삭바삭 맛있게 튀겼다가 그걸 상추에다가 간장하고 고추 썰어 놓은 양념장에 찍어서 이렇게 먹습니다. 고소하고 담백하죠. 바삭바삭. 아, 맛있어요. 생각나면 이 상추튀김도 올라와 있고요. 또 마지막으로는 주먹밥. 앞선 영상에도 보셨지만 이 주먹밥입니다. 아마 광주 하면 상징성이 주먹밥이 있으니까 이 대표 음식으로 이 주먹밥을 또 하나의 예, 음식군으로 넣어가지고, 어, 광주 일곱 가지의 대표 음식을 만들어서 홍보도 하고 피알도 하고 브랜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배고프니까 이거 먹으면서 이제 마무리 이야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자, 이게 뭐 주먹밥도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 이렇게 있습니다. 사실 저도 맛은 처음 보는데 오늘 몇 개 주셨어요. 이렇게 시식해 보시라고 먹으라고. 마침 또 배가 고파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네요. 되게 하나만 먹어도 배부를 것 같고 먹을 것 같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 종류가 여러 가지 종류인데 지금 뭐 이 참치 마요, 어, 매콤 멸치, 매콤 멸치, 치즈, 이 한우 불고기, 김치 참치, 볶음 김치, 한우 김치 이런 종류들이 있습니다. 뭐 보기에도 막 먹음직스럽게 보입니다. 되게 크죠? 예. 저녁 한 끼 하나만 먹어도 배부를 것 같은데요. 이거 먹으면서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포장지도 다 규격이 맞춰가지고 나왔네요. 친환경 김, 또 유기농 쌀, 뭐 이렇게 해서 만들었습니다. 먹으면서 이 광주를 대표하는 음식들, 각 지역마다 여러분들 보시면 이 대표 음식들이 있을 겁니다. 뭐 울산, 부산, 전주, 대전, 그 또 이렇게 특색을 시켜서 브랜딩을 만들어서 요거는 이제 프랜차이즈화 해가지고 규모의 경제, 또 매장을 확대하고 이 소비자 인식들, 또 관광객들에게 아, 이 광주하면 뭐 특별한 음식도 한번 먹어보게 만드는 이제 그런 이제 호기심을 또 유발할 수 있는 것들이 이제 광주를 대표하는 음식, 또 지역을 대표하는 음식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광주에는 이 다섯 개의 음식이 있었다가 지금은 이제 이 주먹밥까지 포함해서 일곱 개의 대표 음식이라고 합니다. 궁금하시죠? 예. 저도 좀 궁금했는데 일단 배가 고프니까 요거 한번 같이 먹어보시죠. 일단 뭐 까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 삼각김밥, 주먹밥, 삼각김밥 편의점에서 많이 파는데 그거하고 또 보기에 비주얼도 그렇고 이 중량감도 그렇고 퀄리티가 훨씬 더 있죠. 보기만 해도 맛이 이렇게 있을 것 같은데 어쩌? 어, 이거 처음 보시죠? 예. 아, 냄새는 좀 떡 냄새도 좀 나고 고소하니, 네. 예. 여기 이제 멸치가 들어간 것 같아요. 여기 멸치 이렇게 있는데 이거 멸치김밥 같아요. 멸치 주먹밥인 것 같으니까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멸치. 음, 고소하고 맛있네요. 이거 밥이 상당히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깨도 들어가 있고 단무지도 잘, 이렇게 잘게 썰어갖고 있고 쌀이 되게 찰지고 좋은 쌀을 쓴 것 같은데요. 음, 씹을수록 단맛이 좀 납니다. 한번 더 베어 물어보겠습니다. 음, 중간중간에 멸치가 들어있어요. 멸치. 양념된 멸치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멸치 되게 좋아하거든요. 칼슘이 좀 몸에 막 들어온 것 같습니다. 종류는 막 여러 가지 종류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텔레비전에 나왔네요. 여기 다 뭐예요? 이거? 개그맨들 나와서 하는 거 맛있는 녀석들 티비에도 나와서 유명한 가게인 것 같아요. 유튜브를, 생존창 유튜브를 계속 보고 계시다가 몇 번씩 이렇게 격려도 해주시고 응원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렇게 뵙기로 했는데 보지는 못해서 바빠가지고 청년다방 매장은 한 차례 한번 오셨어요. 제가 없을 때. 근데 오늘 만나게 될 줄 몰랐습니다. 여기 행사장에서 맛있는 또 주먹밥도 주셔가지고 음, 이거 주먹밥 만들고 안에 있는 메인 음식들이 달라져서 이렇게 음식을 또 만들어서 하네요. 김밥인데 골라 먹는 재미가 있어요. 원하는 두 가지 맛을 한 줄에 하는 반반 김밥인데 두 개를 붙이는데 한쪽은 또 다른 소재가 들어가는 것 같고 이쪽은 또 다른 재료가 있는 김밥이 뭐 얼마나 특별하겠느냐, 주먹밥 얼마나 특별하겠느냐라고 생각할 것 같은데 이 음식을 만드는 것들도 되게 또 차별성이라든가 상징성 이런 부분들이 좀 브레-, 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주먹밥 같은 경우는 상징성이 굉장히 큰 것 같아요. 광주에 도시 자체에 뭐 인권이라든가 문화, 또 오일팔 민주화 운동에 어, 뭐 성지로 알려져 있는 곳이 광주다 보니까 그런 상징성을 이런 음식 제품화에 도입해서 판로를 개척하는 그런 현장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배가 좀 출출했는데 먹다 보니까 맛있네요. 한 번 더 먹겠습니다. 자, 음. 귀한 음식이니까 이 한 톨도 쌀 한 통도 예, 남기지 않고 맛있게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배가 고파서 맛있는 것도 있지만 이 자체가 맛있어요. 이게 만들었을 때 바로 따끈할 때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근데 식어도 맛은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근데 하나만 먹어도 배부르네요. 주먹밥은 되게 쉽게 만들 수 있잖아요. 일반적으로 집에서도. 저도 닭갈비 매장할 때 배고프면 자주 만들어서 먹었고, 애들도 뭐 금방 김가루, 참기름, 소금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그냥 바로 만들어 주면은 좋아하잖아요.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음식입니다. 이 광주만의 좀 특색을 살려서 좀 정성이 들어간 이런 주먹밥도 또 새로운 상품이 돼가지고 어디에서나 먹을 수 없는 그런 맛을, 어, 제공하는 것 같습니다.